네, 안녕하세요. 일단 쳐봐 이종혁 프로입니다.
박준섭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무슨 드라이버 갖고 왔죠?
24년 핑의 신모델 G430 맥스 10K입니다.
어허.
2024년에 골프채 시장의 트렌드가 이제 관용성이에요. MOI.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만을 넘어가는 헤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MOI라는 게 뭐죠? 그게 뭐?
MOI는 관성 모멘트라고 하는데, 이 관성 모멘트가 볼이 헤드의 뭐 sweet spot에 맞지 않았을 때 헤드가 뒤틀리게 되면서 공이 나가는 각도가 퍼지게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때 만약에 MOI가 높은 클럽으로 쳤을 때 각도가 줄어들고 헤드의 뒤틀림이 줄어들면서 이제 미스샷이 보완이 되는 거죠.
방향을 좀 잡아준다.
네, 이 수치가 높을수록 그 효과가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아예 헤드부터 10K라 적혀 있군요.
그렇죠.
2024년 트렌드는 이런 기준 만인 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MOI들이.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아마 평균화가 되고 이제 관용성이 좋은 채들이 점점 대세가 되지 않나.
네네.
23년에 약간 비거리가 모토였다면 이제 또 다시 관용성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디자인을 보면 사실 그 전 모델이랑 변한 게 크게 없습니다.
음,
네, 디자인은 아예 똑같고요.
음.
작년에 시작했던 차랑 똑같고 딱 요 스티커 10K 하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항상 이 돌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 돌기가 뭐 공기 역학적인 부분에 좀 도움을 준다고 저는 들었어요.
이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핑이 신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핑 드라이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아, 왜?
네. 멀리 가고 똑바로 간다. 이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박선수 한번 경험해보세요.
네, 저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헤드를 잡았을 때 좀 업라이트한 느낌이 드네요. 네, 좀 toe가 많이 들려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좀 출발을 좀 할 것 같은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또 양껏 때리는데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살살 쳐야 됐죠?
박준섭 프로는 마음껏 때려주세요. 제가 조절할게요.
오, 일단 헤드의 타구감이 엄청 묵직한 느낌이에요. 네, 안에가 뭔가 헤드 안이 꽉 차 있는 느낌이랄까?
오.
오, 이게 사실 저는 잘 맞은 볼인데 약간 왼쪽으로 가네요.
샤프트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게 샤프트가 S지만 저한테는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23년도 모델을 제가 쳐봤거든요.
네.
근데 그때 모델보다 이 드라이버 타구감이 좀 부드러워졌어요. 네, 부드러워져서 뭔가 좀 상급자용 느낌도 나고 좀 그렇습니다. 이종혁 프로가 말했던 대로 아마추어 분들이 똑바로 좀 더 쉽게 거리를 멀리 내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헤드는 크지만 내가 잘 휘둘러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좀 이 터치감이 좀 명확한 쪽의 드라이버 느낌입니다. 네. 이종혁 프로도 한번 쳐보세요.
네. 이 스톡 샤프트가 핑 전용 샤프트예요. 그래서 이제 고탄도 샤프트라고 하는데 J10이라는 드라이버 샤프트인데 초보분들이 핑을 찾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샤프트까지 신경을 써서.
잘 뜨고. 그렇죠. 샤프트가 신경 써줘서. 핑은 이 핑 감성이 있어요. 넓적하고 이 거미 같은 이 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또 쳐보겠습니다. 아, 조금 달라졌구나. 조금 달라졌네요. 터치감이 진짜로 작년 모델이랑 좀 다르네요. 박준섭 프로 말대로 좀 부드러워졌네요.
네.
안에 뭐가 좀 부드러운데? 제가 공을 못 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공을 많이 삐뚤하고 있는데 <laughs> 맞춰 치다 보니까
근데 이 헤드가 좀 업라이트한 느낌이에요. 아마추어 분들이 쓰시는 헤드다 보니까.
이게 정타 맞은 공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스피드를 맞춰 쳐봤는데 이 요즘 샤프트들은 확실히 뭔가 스핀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확실히 기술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고 10K라 그래서 뭔가 다를 것 같아서 쳐봤는데 핑 감성은 유지하되 뭔가 헤드 페이스가 맞았을 때 느낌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용성은 사실 저희가 이 샤프트를 맞춰 치느라 모르겠지만 분명히 10K 기술력이 들어갔으니까 관용성이 좋아졌겠죠?
똑바로 가고 쉽게 멀리 갔네요.
우리가 아는 핑 감성을 유지를 잘 했는데 뭔가 부드러워진 느낌이다. 딱 그런 느낌이네요, 정말. 박준섭 프로 핑 드라이브 쳐보니까 어땠나요?
저는 생각보다 이 헤드의 모양이 좀 우락부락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둔탁하겠거니 했는데 이 생긴 거와 다르게 너무 부드러웠고, 그리고 저는 이런 디자인 있잖아요.
네.
뭐 이런 막 그냥 근육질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이 좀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는 한 4.5 정도 주고 싶고, 디자인에는.
네.
거리 부분에서는 사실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4점 정도 주고 싶고, 타구음은 사실 아마추어 분들이 좋아하는 타구음은 아니에요.
아.
네, 뭔가 퍽 이런 느낌인데 사실 이런 타구음은 제 입장에서는 좋지만, 네, 아마추어 분들 입장에서는 좀 낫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선수들이 좋아하는.
그래서 저는 3.5 정도 주고 싶습니다.
이 모델을 유지하면서, 이 감성을 유지하면서 10K라는 페이스 기술력을 발전시킨 거잖아요.
네.
핑은요, 약간 우리가 좋아하는 퍽거리는 게 있고 경쾌한 약간 착 깽 이런 소리가 있는데 핑은 뭔가 그 중간에 항상 소리를 유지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경쾌해진 느낌에 가깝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터치 자체가 핑에서 느낄 수 없었던 부드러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핑 써보신 분들은 좀 놀라지 않을까. 디자인 자체는 핑 너무 좋아하지만 화나 있는 모습들이 <laughs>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네, 뭔가 페이스가 좀 깨끗했으면 좋겠고, 올드 스타일이라서 이런 카본 소재에 들어간 것도 페이스 이 헤드 위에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런가요? 아.
네, 근데 이게 멋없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스타일이 아니다, 디자인이. 그래서 저는 이제 3.5점. 그리고 타구 감 자체는 너무 좀 괜찮았어요, 저는. 뭔가 부드러우면서 무거운 그런 느낌이 좋아서 4.5점 정도 되고, 비거리나 뭐 이런 부분들은 요즘 드라이버들이 워낙 잘 나와서 사실 비거리는 뭔가 보장되는 느낌을 받아요. 어떤 드라이버를 치더라도. 그래서 이것도 비거리도 준수하게 이게 뭔가 이게 더 확실히 멀리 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평균 대비 유지를 잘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도 4점 정도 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핑 드라이버를 한번 쳐봤고요. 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봐야 되지 않나. 10K라는 모델을.
네, 생각보다 생긴 거와 다르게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러니까 근육질 헤드에 부드러움을 갖고 있는 애.
네, 네.
매력 있는 애.
제 생각에는 볼이 안 맞을 때 한 번씩 꺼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네, 네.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좀 쉽고, 네, 좀 관용성이 진짜 좋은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돈 주고 스탁을 해야 된다면 한다 안 한다?
만약에 사야 되면은 저는 하나 정도는 살 것 같습니다.
저도 하나 정도 구매해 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상 일단 쳐봐의 이종혁 프로 감사합니다.
박준섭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